김찬휘의 입시뉴스. 수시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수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수시 지원에 앞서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필수 사항을 긴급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시뉴스 49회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수시 지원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텐데요. 수시 지원을 이제 다 해야 되겠죠. 어떻게 쓸까 고민이 많은데, 입사제를 지원하건 논술형 일반 전형을 지원하건 아니면 특기자 전형을 지원하건 간에 꼭 체크해야 될 수시에서 가장 중요한 몇 가지 사항이 있겠죠. 누구에게나 다 일반적인 요거를 꼭 체크해 드릴 테니까 요거 잊지 마시고 수시 원서 쓸 때 반드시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꼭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는 말이죠, 연세대 전형에 대해서 말씀드려야겠죠. 연세대 수시 전형이 아시다시피 4월인가 5월에 발표할 때 모집 단위를 2개 정해서 전형을 무한정 6개 지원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전형안이 나와서 입시계를 놀라게 했죠. 쉽게 말씀드려서 입사제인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을 지원한다 하더라도 과를 2개, 논술형 일반 전형에 지원해도 과를 2개까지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안을 제출한 바 있죠. 하지만 역시 대교협에 의해서 최종 승인을 받지 못함에 의해서 전격 취소했습니다. 7월 21일자입니다. 7월 21일자 연세대 수시 설명에서 바로 취소했습니다. 따라서 연세대는 작년과 똑같이 모집 단위를 하나밖에 못합니다. 또 작년과 똑같이 전형은 무한정 지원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창의인재 전형에서는 심리학과를 지원하고, 그 다음에 학교생활 우수자에서는 경제학과를 지원하고, 논술형 일반 전형에서는 무슨 정치학 외교학과를 지원하고 이렇게 할 수는 있죠. 하지만 각 전형당 2개 모집 단위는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연세대가 원서를 2배 끌어가려다가 실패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서성한에도 더 상위권 학생들이 원서를 많이 쓰게 되는 상황이 되었다. 알고 계신 분들도 많겠지만 이건 뭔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연세대 얘기를 제일 먼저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자, 두 번째 얘기는 잘 아시겠지만 올해부터 수시 원서를 총 6회까지밖에 지원을 못하게 돼 있죠. 6회 지원을 잘해야 되는 법을 좀 이따가 5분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시를 6회를 쓰는데 6회보다 더 쓸 수 있는 대학이 있답니다. 어딘가 하면 특별법에 의해서 설치된 카이스트, 한국과학기술원이죠. 그 다음에 광주과학기술원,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이렇게 과기대 3개하고요. 이과생들하고 관계가 있겠죠. 육사, 해사, 공사, 국군간호사관학교, 경찰대. 그래서 사관학교 3개와 간호사관학교와 경찰대, 이게 군대와 경찰과 관계된 대학 5개.
그다음에 한예종, 한국예술종합대학, 한국방송통신대, 한국전통문화대학 이렇게 11개 대학에다가 몇 개 개방대학이나 전문대들이 좀 포함됩니다만 뭐 그건 뭐 지금 당장 관심사항이 아니니까 이렇게 우리가 관심 있는 이 11개 대학이 바로 수시 6회 제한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예를 들면 내가 육사와 또는 경찰대를 지원하고 나서도 일반 대학 6회 지원 기회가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예를 들면 육사, 그 다음에 6회 하면 총 7회가 지원이 될 수 있겠죠. 또 6회 지원한 이 수시에 한 곳이라도 합격하면 반드시 등록을 해야 되고, 한 곳이라도 합격하면 등록을 안 했다 하더라도 정시 지원 자격이 박탈되죠. 어? 합격했는데 너 등록 안 했어. 정시 지원했어. 합격된다 하더라도 나중에 취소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 지금 특별법에 의해서 설치된 요 학교들은 수시에 합격한다 하더라도 마음이 바뀌었을 때 등록을 안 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특별한 학교들이라는 걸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무슨 뭐 사관학교를 지원했거든가 경찰대나 한예종이나 카이스트를 지원했는데 합격하고 안 가는 학생들은 별로 없죠. <laughs> 다 가고 싶어하는 학교니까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이제 수시 6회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세 번째 얘기입니다. 세 번째는 수시 일정에 대한 얘기입니다. 수시 일정이 또 바뀌었습니다. 나는 입시 전문가를 참 10년 정도 했지만 올해처럼 이렇게 끝없이 바뀌는, 끝없이 요강을 확인해야 되는 이런 해는 또 처음 봤습니다. 대기업까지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대기업도 최근 한 달 전에 바꿨는데 왜 바꿨느냐? 대통령 선거 때문에 바꿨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12월 19일 날 실시하는데요. 그때가 임시 공휴일입니다. 근데 원래 일정이 수시 전형이 12월 19일까지 최종 등록 마감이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죠. 쉬는데 어떻게 접수를 받아. 그래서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사람들도 당연히 대학 관계자들도 투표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전부 하루씩 앞당겨졌습니다. 그걸 먼저 말씀드리면 말이죠. 처음에는 일단 수시 1차와 2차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려야겠는데요. 수시 1차와 2차의 분류를 대교협이 최근에 새로 했습니다. 왜 했나 하면 말이죠. 대학별로 1차, 2차, 3차, 4차에 대한 이름이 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연대와 이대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연대는 1차라고 하는 게 원서 접수를 9월에 받고요. 시험을 10월경에 칩니다. 2차라고 하면 말이죠. 원서 접수는 똑같이 9월에 받고요. 시험은 수능 본 11월에 보는 걸 연대에서는 2차라고 해요. 이해가시죠? 원서 접수는 같은데 면접 또는 논술을 10월에 보면 1차, 수능 보고 나서 11월에 보면 2차, 연세대는 이렇게 불러요. 근데 이화여대는 1차 하면 연세대 1차와 같아요. 근데 이화여대에서 2차라고 하면 원서 접수 자체를 수능 이후에 받습니다. 자, 그러니까 연세대 2차라는 말과 이화대 2차라는 말이 같은 2차인데 같지가 않죠. 그러면 수혜자인 이 학생이나 부모 입장에서는 얼마나 헷갈리겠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어여삐 여겨 <laughs> 대교협에서 수시 1차와 2차에 대해서 통일된 규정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교협. 어떻게 <laughs> 나눴나 하면 수시 1차는 접수 시기가 수능 전에 원서를 접수하는 것은 1차라고 통칭하자. 대신 아까 2대처럼 원서 접수를 수능 이후에 하는 것은 2차라고 통칭하자. 이렇게 대교협이 권고안을 딱 냈습니다. 자, 뭐로 구분한다고요? 수능이 아니고 수시원서 접수 시기가 수능 전이면 1차, 수능 이후면 2차. 예, 원서 접수일로 나눴어요. 그래서 원서 접수 기간도 매우 딱 단일화시켰습니다. 과거에는 8월 16일부터 12월 3일까지 대학별로 아무 때나 막 접수받았어요. 관동대 같은 경우는 수시 원서 접수를 4회에 걸쳐서 봐서 수시 4차까지 있었어요. 그러니까 수시가 두 번 있을 줄 알았는데 관동대는 네 번이니까 뭐 놓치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이게 너무 길다. 그래서 1차, 2차를 딱 좁게 나눠버렸어요. 그래서 수시 1차 수능 전 접수는 학교에 따라 8월 16일부터 시작해서 9월 11일까지 3일 이상을 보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연대 같은 경우는 8월에 접수 안 하고 그냥 9월에 해요. 입사제건 논술이건 다 9월에 해요. 잘 보세요, 일정을. 어떤 학교는 8월에 하고요. 어떤 학교는 9월에 하고, 어떤 학교는 입사제는 8월에 하고 논술형은 9월에 하고, 뭐 학교마다 다릅니다. 어쨌건 8월 16일부터 9월 10일까지 3일 이상을 하는 게 1차 접수입니다. 2차는 수능본 11월 10일부터 본 다음인 11월 12일부터 11월 16일 사이에 5일간이죠. 3일 이상 접수하는 것을 2차라고 한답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이제 요 1차와 2차에 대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1차와 2차에 이 6개를 어떻게 배치할 것인가? 1차에는 몇 개 쓰고 2차에는 몇 개 쓸까? 어쨌건 접수 시기는 내가 쓰는 시기니까 요거하고 관계된 개념이죠. 자, 이게 제가 공고안을 딱 드릴게요. 내가 수능 점수가 말이죠. 수능 점수가 보통 평균 1등급이 나온다. 또는 1등급도 좀 높다. 다시 말해서 내가 상위권, 최상위권 학생이다. 그러면 말이죠. 그냥 수능 전 접수 1차만 6개를 싸그리 쓰고 2차는 잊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수능 후에 접수하는 학교 중에서 제일 좋은 학교가 이대예요. 다시 말해서 스카이, 서성한, 중경, 외신은 이렇게 수능 이후 접수가 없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1차에 그냥 다 넣으시면 돼요, 6개를. 아시겠죠?
1등급은 1등급대인데 내가 여자야. 그럼 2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1차에 5개 써놓고 2차를 쓸 수 있는 건 1개 정도 남겨놓는 게 좋은 방법 같습니다. 평균적으로 내가 2, 3등급을 왔다 갔다 해, 수능이. 지금 모의평가 점수가. 그러면 역시 남자건 여자건 공이 5개, 1개. 5개만 쓰고 1개는 남겨놓고, 내가 한 모의평가가 4등급, 5등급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앞에 4개, 뒤에 2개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선생님, 앞에 3개, 뒤에 3개 하면 안 됩니까? 아니요. 앞에 1차가 훨씬 대학이 많아요. 중위권이건 하위권도 다 1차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4대 2 정도면 적절하지 않을까. 내가 한 3등급 정도 나오는데 괜히 1차에 6개 써놓고 다 떨어지고 나중에 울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만 연고대야, 마음만 연고대. 겨우 인서울 하면서 말이죠. 수능 점수는 마음만 연고대라서 연고대 서강대 쓰고 안 써. 그럼 다 떨어지지. 그죠? 그렇다고 연고대 서강대를 쓰지 말라는 게 아니고 인서울이라고 한두 개 쓸 수는 있지만 거기에만 다 지르는 건 좀 무모하죠. 예. 그래서 4대 2로 배치해서 지원해달라. 이렇게 기본 가이드라인은 들으니까 자신에 맞게 잘 준비해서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 일정 볼게요. 그러면 고 대학별 고사인 논술 면접 시험은 언제 보냐? 이제 9월 6일부터 12월 3일까지 대학 자율입니다. 꽤 넓죠? 자, 그러니까 원서 접수는 매우 단순하시겠지만 시험 보는 거는 대학한테 강제할 수 없으니 대학이 알아서 보란 얘기죠. 그래서 대학 지원 일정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런 학생들도 있어요. 날짜만 확인하고 시간을 안 확인해서 꼭 시간에 늦는 학생이 있어. 아니, 연세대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논술 시험이 인문계열 논술과 사회계열 논술을 따로 보죠. <laughs> 그죠? 인문계열 논술 시간은 사회계열 논술 시간이 달라요. 하나는 아침이고 하나는 낮이에요. 이런 거 잘 확인해야 된다는 얘기죠. 수시 등록 기간은 그래서 역시 하루 앞당겨져서 12월 11일부터 12월 13일 사이 3일 동안 접수합니다. 자, 그러면 12월 10일부터 11월 13일까지 등록을 받는데 합격자를 발표해 놓고도 등록을 100% 채울 수가 없죠. 모든 대학, 서울대 인문계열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대학이 수시에서 미등록이 발생하죠. 미등록이 발생하는 이유는 잘 아시죠? 여러 군데 합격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서울대 자연계열에 합격해도 의대에 합격하게 되면 서울대 자연계열 합격생에 등록을 안 하게 되겠죠. 그래서 등록이 비게 되면 미등록 충원 합격자를 발표하는 것은 언제냐? 12월 17일 9시까지가 되겠습니다. 12월 17일 9시까지 미등록 충원에 대한 발표를 해줘야 됩니다. 요건 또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작년 같은 경우 말이죠. 모 대학의 경우 밤 11시 반에도 전화를 해서 모든 가족을 깨운 적이 있어요. 그러면 물론 합격했다고 들으면 기분은 좋겠으나 좀 민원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11시 반 전화는 좀 심하다. 그래갖고 미등록 충원 합격자 발표를 12월 17일 9시까지 21시까지로 제한했습니다. 요전까지는 전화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요때 이제 중요한 내용을 꼭 말씀드리면 말이죠. 이 미등록 충원 합격자 발표는 두 가지 방법을 쓰는데요. 일단 말이죠. 최초 합격자, 아까 12월 7일 날 합격자 발표를 할 때 대부분 대학이 예비 명단을 발표합니다. 예비 몇 번, 예비 몇 번. 예를 들면 예비 번호가 높으면 미등록 충원 합격자로 발표될 가능성이 높겠죠. 따라서 훨씬 더 예상한 상태에서 미등록 합격자 명단을 기다릴 수가 있어요. 근데 대학에 따라서는 예비 명단을 발표하지 않는 대학도 있습니다. 예, 제 기억에는 지금 내가 지금 확인 못해서 서울대하고 서강대가 아마 예비 명단 발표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확실치는 않습니다. 어쨌건 간에. 그래서 예비 명단을 발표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자기가 지원한 학교에 대해서는 잘 정리해두고 있다가 촉각을 곤두세워야 돼요. 그 다음 미등록 충원 합격자 발표는 두 가지 방법을 써요. 학교에 따라서. 이게 강제가 없어요. 어떤 학교는 미등록 충원 합격자도 홈페이지에 발표하는 학교도 있고요. 어디는 전화를 거는 학교도 있어요. 또는 발표하고 전화도 거는 학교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화만 기다리고 있어도 안 되고요. 홈페이지만 보고 있어도 물론 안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경우 다 반드시 확인해 달라. 전화로 확인하는 경우에는 전화를 보통 3번 돌리게 돼 있는데요. 재수가 없으면 3번 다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집의 전화가 유선 전화로 돼 있으면 안 돼요. 화장실 있다가 못 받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기회에 cordless phone 있죠. 예, 전화기 이렇게 떼어져서 이렇게 들고 들어갈 수 있는 전화기로 바꾼 다음에 반드시 화장실 들어갈 때도 들고 들어가는 이런 식의 생활화하는 그런 식의 접근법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미등록 충원 합격자로 발표되면 역시 미등록 합격자로 발표된 대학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충원 등록을 마감해야 되는데 이것도 역시 하루 앞당겨서 12월 18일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12월 18일까지 미등록 충원이 끝나고 12월 19일 날 대통령 선거를 하고 12월 20일부터 정식 가군 모집 또는 가나군 모집이 시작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잘 보시고요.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얘기. 네 번째 맞나? 네 번째 얘기는 수시 모집 전형 과정에 대한 얘기입니다. 수시 모집 전형 과정 지금 얘기했잖아요. 아니야. 지금까지 얘기한 건 수시 모집 접수 및 등록 과정에 대한 얘기야. 접수 및 등록. 지금 할 얘기는 수시 모집 전형 과정에 대한 얘기야. 뭐냐? 시험에 대한 얘기야. 시험. 논술 혹은 면접 시험의 절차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좀 전에 얘기한 거하고 또 달라요.
잘 보세요. 아까 제가 말씀을 이미 드렸어요. 연세대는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예, 원서 접수는 9월에 받았는데 시험을 10월에 치는 것과 시험을 수능 이후에 치는 게 있어요. 대교협 분류에 따르면 시험을 10월에 치건 시험을 수능 이후에 치건 접수 시기가 9월이니까 전부 1차라고 되어 있죠. 대교협에 따르면. 하지만 시험을 언제 보는가가 매우 중요하다. 누구 입장에서? 수험생 입장에서는. 이거 이해 가십니까? 예, 이해 가시죠. 쉽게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건 얘가 여러 번 작년에도 말씀드리고 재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 고3 학생들은 처음 들을 테니까. 예를 들면 말이죠. 제가 1차 중에서도 시험을 10월 또는 수능 전에 보는 어떤 것에 넣었다고 봅시다. 예를 들면 말이죠. 건국대 같은 경우. 건국대 같은 경우가 시험이 9월 22일과 9월 23일에 있습니다. 그럼 내가 건국대에 원서를 넣어서 논술시험을 9월 22일, 23일 날 봤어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들었어요. 합격을 해버렸습니다. 합격 발표가 12월 7일 날 됐겠죠? 정시 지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당연히 못하죠. 근데 시험 원서 접수도 9월에 했고 시험도 9월에 쳤어. 그러면 수능 전에 모든 전형 과정이 끝난 거잖아요. 전형 과정 자체가 시험이 다 끝난 거잖아요. 근데 수능을 대박을 쳤네. 시험 점수 봤더니 고대 우선 선발로 가는 점수가 나왔어. 고대 우선 선발로 정시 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가죠. 다시 말해서 1차 중에서 시험이 수능 전에 있는 것은 수능이 대박이 나도 역사를 되돌릴 수가 없죠. 건대 넣었다가 고대 점수 나와도 고대 정시 못 넣죠. 이게 매우 중요하다는 거야. 거꾸로 시험이 수능 이후에 있는 것은 전형 과정 자체가 수능 전에 원서 접수만 하고 하는 일이 없죠. 원서 접수만 딱 8, 9월에 해놓고 하고 있다가 수능 본 다음에 시험을 보기 때문에 시험장에 갈지 안 갈지는 수능 보고 나서 결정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따라서 예를 들면 말이죠. 수능 뒤에 보는 예를 들면 성균관대가 자연인문이 11월 12일, 13일 날 논술시험을 봐요. 이때 일단 원서를 넣어놓는 거야. 1차니까 원서 접수는 9월에 받습니다. 딱 넣어놓고 가만히 있어. 시험을 딱 쳐서 워? 연세대 우선 선발 가는 점수가 나왔네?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시험장에 안 가면 그만이죠. 딱 시험 쳤는데 아유 완전 시험 망했어. 밀렸었어.
인서울도 안 돼 막 이러면 기쁜 마음으로 성대 논술 잘 치고 하면 되겠죠. 인서울도 안 되면 최저학력 기준이 안 되겠구나. 그 정도는 아니고 예를 들면 한 동국대 정도 가는 점수가 나왔어. 정시로는. 그렇게 되면 성대 논술형에 가서 잘 치고 최저학력 기준만 충족이 되면 성대 논술에서 수시에 합격할 수 있겠죠. 따라서 대교협에서는 1차로 뭉뚱그려줘서 접수 시기에 따라 1차로 뭉뚱그려 주신 게 매우 감사합니다만 수험생 입장에서는 그걸 1차로 뭉뚱그려서 보면 절대 안 돼요. 대교협에 대해서 감사를 드린 건 취소하겠습니다. 괜히 오히려 더 뭉뚱그려 갖고 예리하게 볼 수 있는 눈을 오히려 좀 무디게 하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더 문제는 뭔가 하면 대교협에서 이렇게 1차, 2차로 나눠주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대학이 따르지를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대학이 여전히 1차, 2차라고 부르는 건 말이죠. 1차 속에서 시험을 앞에 보면 1차, 시험을 뒤에 보면 2차라 그래요. 예. 대부분 대학이. 연대는 안 그래요. 연대는 그냥 대교협에 따라서 우리는 1, 2차로 나누지 않습니다. 시험을 그냥 앞에 보는 것과 뒤에 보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요. 그 얘기는 좀 대교협의 체면을 살려준 거예요. 우리는 다 1차기 때문에 대교협에 따르면 2차가 없으므로 대교협 2차는 우리는 그냥 1, 2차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다른 대학들 보면 여전히 1차, 2차라고 하는데 잘 보면 접수 시기가 같아요. 그러니까 대교협이 1차로 뭉뚱그린 걸 대학이 잘 따르지를 않아서 대학에서 1, 2차 부르는 것과 대교협에서 1, 2차 부르는 게 꼭 같지는 않다는 점, 요 점 꼭 확인하세요. 그래서 막 헷갈릴 수 있어요. 뭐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1차, 2차의 구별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최상위권 학생을 위해서 한 말씀 말씀드리면 연세대의 경우에는 말이죠. 다 이제 원서 접수는 9월에 하는데 논술 시험이 수능 전에 보죠. 따라서 이 논술 시험을 본 학생은 시험을 매우 잘 쳐서 서울대 정시로 도망가고 싶어도 도망갈 수가 없죠. 이렇게 해놓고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은 면접시험이 수능 이후에 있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학교생활 우수자 넣었다가 마음이 바뀌어갖고 에이씨 서울대 갈까? 마음이 바뀌어서 의치대 갈까? 이런 학생들이 생길 수가 있죠. 정시로. 특히 의치대 같은 경우에는 정시 우선 선발도 많기 때문에 그냥 딱 갈 수 있으면 그냥 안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학교생활 우수자가 면접시험이 수능 이후에 있는데 학교생활 우수자는 그 점수가 너무 좋은 합격생 중 상위 50%는 면접 없이 우선 선발합니다. 그래서 논술형에 지원한 학생들은 수능 전에 시험을 다 봐서 확 잡아채고 시험을 수능 이후에 보는 면접 지원자인 학교생활 우수자는 상위 50%는 면접을 안 보러 와도 합격시켜버리는 이런 아주 극악한 방법. 여기서 극악하다는 것은 학생 입장이지만 대학 입장에서 매우 영리한 거죠. 매우 영리한 방법을 써서 우수 학생들을 절대 한 번 잡으면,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사냥개처럼 강력한 어떤 장악책 이걸 썼다. 이걸 좀 잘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수시 2라는 것은 그냥 아까 대교협 분류에 따라서 원서 접수를 수능 이후에 하고 다 처리해보죠. 원서 접수를 수능 이후에 하고 빨리빨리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면접 시험이나 논술 시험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시험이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학교생활 학생부 형정 같으면 그냥 빨리 넣어서 학생부 좋으면 빨리빨리 잡아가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매우 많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네 번째 얘기, 수시 모집 전형 과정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 한 가지 얘기, 요런 거 질문 하나 많더라고요. 요 얘기 안 했는데요. 이런 학생 있어요. 선생님, 제가 수시 1차 합격했어요. 그러면 1차에 무조건 등록해야 되나요? 2차에 또 합격하면 어떻게 되죠? 이런 학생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예. 제가 아까 이미 세 번째 수시 과정, 시기 과정 할 때 얘기했죠. 수시 1이건 시험을 앞에 받건 시험을 뒤에 받건 수시 2건 접수 시기가 언제건 시험 시기가 언제건 합격자 발표와 등록 기간 같아요. 등록 기간이 같아요. 등록 기간이 12월 11일부터 13일까지. 1회 합격했건 2를 합격했건 가끔 말이죠. 1차 중에서 수능 전에 전형 과정이 다 끝나고 최저학력 기준도 없는 경우에는 최종 합격자를 10월에 발표하는 경우도 있어요. 발표했다 하더라도 그 등록은 12월 11일부터 13일 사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수시 시험이 다 끝나고 합격자 다 발표하고 등록은 한꺼번에 하기 때문에 나중에 합격한 거 전부 중에서 나중에 하나 고르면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걸 잊지 마세요. 여기까지가 네 번째 얘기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체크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대학의 수시 모집을 일별하고 기본적 특징만 한번 정리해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상위권, 서울에 있는 상위권 15개 대학에 대해서 총 정리를 해서 분류한 표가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제가 입시 설명회 할 때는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6월 입시 설명회 할 때 발표했던 건데요. 최근에 또 정원들이 조금 조금씩 바꿨습니다. 계속 바뀝니다. 지금 7월 말에 대부분 전형 일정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최종 전형 일정에 맞춰 인원을 다 조정해서 다시 퍼센테이지를 한번 내봤습니다. 먼저 논술형, 대부분의 대학이 일반이라는 말을 붙이고 있죠. 일반 전형, 일반 학생 전형, 논술 우수자 전형, 또는 중앙대 같은 경우는 수시통합 논술형, 이런 식의 이름들이 붙어있죠. 요게 33.0%가 되겠습니다. 33.0%. 예. 전체 정원 중에서 33%가 아니고요. 수시 전형 전체 중에서 33%란 얘기입니다. 요게 제일 많이 뽑습니다.
논술형 전형은 말이죠. 입시뉴스 51회 8월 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시뉴스 51회에서 자세히 또 말씀드릴 텐데요. 가장 중요한 사항은 이거예요. 논술형 전형에서 내신을 보는데요. 우선 선발이건 일반 선발이건 보통 대학이 1등급부터 4등급까지 내신 차이를 두지 않는다. 1등급이건 2등급이건 3등급이건 4등급이건 내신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된다. 논술과 수능이 중요하다. 수능은 또 왜 중요하지? 이거 잘 모르시는 학생들은 41회 기대해 주세요. 내신 그리고 5등급부터 조금씩 감한다는 거. 5등급도 또 많이 감하지 않아요. 조금씩 감하고 8, 9등급은 좀 많이 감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실 논술형 전형에서는 내신이 별로 안 중요하다. 좀 잘 중요하시고요. 논술형에서 제일 중요한 사항은 41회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학생부형. 학생부형은 말이죠. 11.1% 정도 되겠습니다. 최상위권 대학인 서울대, 연대, 고대, 성균관대, 한양대는 없고요. 중앙대 붙어 있죠. 중앙대가 수시통합 학생부형이 있습니다. 중앙대 학생부형은 참 특징적인데 나중에 40회에 대해서 가끔 말씀드릴 수 있는 시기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수능 최장입 기준을 안 보는 학생부형도 일부 뽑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부형, 중앙대 학생부형이 붙으면 내신 정말 좋아야 됩니다. 학생부형은 최상위권 5개 대는 없고 중앙대부터 있다. 서강대가 거기 껴있죠. 서강대 일반 서류가 있는데 요거 매우 특이합니다. 요건 또 뭐냐? 2주 뒤에 발표할 입시 뉴스 49회 다음에 50회에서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그때 또 듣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입학사정관제 보이죠? 입학사정관제는 서류 플러스 면접으로 뽑는다. 그리고 30.9%니까 논술형 다음으로 많이 뽑죠. 그래서 대부분 대학의 학생부형이 입학사정관제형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입학사정관제형도 자세히 분석해보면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역시 입시뉴스 40회에서 잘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기자형은 말이죠. 창의적인 특기를 보고 또는 어학 특기를 보거나 수학과학 특기를 보거나 예체능 특기를 보는 거니까 특별히 준비해온 학생들만 관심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특별히 제가 입시뉴스에 다루질 않고 자신의 특기에 맞는 전형들을 각 대학에 맞게 잘 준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기자형에 대해서 다시 얘기할 기회가 없어서 특별히 한번 말씀드리면 홍익대 같은 경우가 올해 대반란이 일어났죠. 홍익대라는 데가 사실 홍익대 미대가 서울대 미대와 거의 쌍벽을 이루면서 서울대 미대는 공부도 잘하는 그리고 또 미술 재능이 있는 그런 학생들이 갖고, 홍익대 미대는 공부가 조금 못한다 하더라도 미술적 재능이 아주 번뜩이는 그런 학생들이 나와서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20, 30년 뒤에 보면 서울대 미대 나온 학생들이 우수하고 훌륭한 교수가 돼 있고, 홍익대 미대 나온 학생은 훌륭한 화가가 돼 있는 그런 경우가 매우 많았습니다. 홍익대 미대가 많이 컸죠. 예, 홍대 근처가 크다 보니 홍익대가 많이 컸습니다. 올해 홍익대 미대가 완전히 바뀌었죠. 그래서 1단계에서 뭘 봅니까? 1단계에서 학생부 성적으로 먼저 추리죠. 2단계에서 학생부 서류가 들어가는, 즉 학교 성적이 나쁘면 아예 원서 자체를 못 넣는 이런 황당한 시츄에이션이 발생했죠. 그래서 그리고 실기도 안 보죠. 예, 홍대 미대가 실기를 안 보고 포트폴리오로 대신합니다. 이거는 미국식이거든요. 그래서 실기 시험에 대해서 또 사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점이 있고, 또 그것도 심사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죠. 막 가려놓고 막 심사하고 막 그래왔죠. 그래서 미국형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걸 어디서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현장 중심, 길거리 중심의 홍대 미대가 귀족 미대로 바뀐 거라는 그 반증을 잘 보여주고 있다. 공부도 잘하시고 포트폴리오도 좋으시고 아주 훌륭하게 준비하러 오신 분들이 우리 홍대 미대 오세요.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특기 자격에서 상당히 큰 변화를 보여준다. 사회배려, 사회기여, 이것도 특별한 학생들만 지원할 수가 있죠. 이것도 학교별로 잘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별되어 있다는 걸 잘 확인하시면 이제 수시 전체의 상이 보이시죠? 아, 굉장히 오늘 중요한 얘기 들었어요. 1차라고 다 같은 1차가 아니구나. 아, 2차를 위해서는 몇 개를 남겨놔야 되는구나. 아, 미등록 충원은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매우 중요한 정보를 말씀드렸으니까 요거에 기초해서 다음에 40회 입학사정관제와 학생부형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입시뉴스 49회 김찬휘였습니다.